1월 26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45장입니다. 온 세계에 드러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은 당대의 패권 국가인 페르시아 왕 고레스를 기름 부어 세우셨습니다. 44장에서는 고레스를 일컬어 내 목자라고 부르셨고, 오늘의 말씀에서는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열국을 그 앞에서 항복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고레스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음에도 그에게 기름을 부어 페르시아의 왕의 칭호를 주셨고, 그의 손을 통하여 바빌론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셨습니다. 역사는 인간의 힘으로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우연도 아닙니다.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여전히 많지만 역사는 자기 백성의 구원의 역사를 완성시키시려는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움직입니다. 6절 말씀대로 하나님은 해 뜨는 곳에서 지는 곳에까지 세상을 주관하시고 모든 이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십니다. 7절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빛과 어둠을 창조하셨고 평안과 환난은 모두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8절 말씀은 세상 위에 가득한 하나님의 통치와 공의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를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아멘. 이 장면을 마음속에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아름다운 표현입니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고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질 때 이와 같은 놀라운 일이 분명 펼쳐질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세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 모든 나라가 평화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힘과 힘의 대결로 인한 긴장만이 가득할 뿐 참된 평화는 요원해 보입니다. 우크라이나와 가자지구 등 세계 곳곳에서는 여전히 전쟁이 계속되고 있고 어느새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모두가 평화를 원한다고 하는데 평화는 왜 이렇게 어려운 것일까요? 두려움과 이기심의 지배를 받기 때문이며 하나님 나라를 꿈꾸지 못해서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를 믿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믿지 못해서 모든 것을 의심하기 때문입니다. 평화의 반대말은 안전이라고 합니다. 타인을 믿지 못해 나의 안전을 먼저 추구할 때 평화는 깨집니다. 그래서 평화는 유약함이 아니며 평화를 위해서는 진정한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 전도단을 설립한 오대원 목사님은 지금 88의 나이임에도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애쓰고 계십니다. 오 목사님은 언젠가 평양에 가게 되면 그곳에서 성찬식을 나누고 싶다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통일은 시기부터 방법까지 그 누구도 알 수 없지만 평화는 우리가 지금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평화보다 분란을 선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두가 평화가 모두를 위한 것임을 알고 평화의 길을 선택하도록 지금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완성되어질 하나님 나라와 그 나라의 공의와 평화를 믿고 꿈꾸고 용기 있게 실현해 나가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받고 고침받는 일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구원과 공의가 하늘에서 단비처럼 가득 내리게 될 것을 선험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14절부터 노래하듯이 하나님의 영광은 온 세계에 가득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네게로 건너와서 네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아멘. 어쩌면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화답하는 우리가 세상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의 증거일 것입니다. 바벨론 제국도 페르시아 제국도 역사의 먼지 너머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힘없고 작은 유목민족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약속이 수천 년을 이어져 땅의 동쪽 끝에 있는 백성들에게도 전해졌고 지금 우리 믿음 가운데 살아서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 나라를 믿고 소망하시고 용기 있게 지금 그 평화를 이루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